하나 먹어치우고 갑니다. 이히, 드로우 하나. 오. 어, 비에고 제드 deck이요? 처음 본 deck인데 굉장히 독특한 deck이네요. 다 버려요 일단. 초반에 좀, 아 잠깐만, 일월식에 용 한 개 버렸는데 또 나왔어. 어떻게 된 거지? 초반에 아무것도 못하고 털릴 수 있는 그 가능성이 조금 보이기 시작하는데 아직은 아니에요. 한번 가. 저기도 약간 좀 후반용 타입이라서 아, 한양 내고 갑시다. 요게 현재 답이긴 해. 에헤이! 현재 핸드에 용이 없기 때문에 용을 찾아야 됩니다. 자, 용알 두 개, 하나, 둘. 좋다. 와, 이래 되면 사, 오 턴에 괜찮아졌지. 교환하고 좀 천천히 갑시다, 아저씨. 음.
죽음처럼 고요.
어이씨. 포착 불가는 조금 아픈데요. 울부짖는 용 좋구요.
숨을 수 없다.
하고 쉬바나 드로우 하나 더.
내 안에 자연과 분노를 느껴.
용의 한 개도 좋고. 육 턴, 칠 턴까지는 뭐 완벽한데 이제 그분을 찾아야 되거든요, 우리가. 음. 어쨌든 좋고요. 울부짖는 용 좋고 날아갑니다. 상대방 여기서 많이 안 내면 비에고인데 일단 달려가요 뭐. 얘가 계속적으로 살아나면 좀 이제 곤란해지니까. 오! 어? 이야! 이 필드가 이렇게 털린다고? 최악의 상황이 벌어지기 시작했어요. 여기서 히드라 나오면 망한다. 비에고
검은 안개 너머에서 날 기다려.
그냥 생으로 맞아야 돼. 어쩔 수 없다. 어차피 용 내봤자 필요 없고 생으로 맞아야 돼요.
밤이 드리워.
맞고 다음 턴에 저거 잡는 걸로 갑시다. 대체 이건 몇 개나 뜨는 거야? 고! 고! 음흠. 그럼 요렇게 요렇게. 오케이. 따란. 드로우 두 개 해라야. 그거까지 용서를 해주마. 이제 중요한 건 다음 턴인데요. 히드라.
히드라까지 같이 터집시다. 텍사케는 못 도와줘요. 오케이, 터지고. 이제 또 뭐 나오죠? 아우렐리온솔. 결국 이번 판에 믿을 건 솔밖에 없나 우리한테? 뭐 가고. 여기서 그냥 달려요. 어우, 상대방 또 만만치 않은데? 아, 우리도 아 몰라 달려. 한 발짜리 좋고.
네가 좋아하는 별 내가 만들었지.
어떻게든 저거 가야죠 뭐.
오늘은 뭘 발견하게 될까?
음. 아, 연회. 우리끼리의 느낌이지만 아웃솔이 죽는 느낌이 나왔어 순간적으로. 황천자리.
이제 정신 좀 차리겠지.
음흠.
잠시뿐.
제일 센 게 요거랑 그다음 요거죠.
정말 평범하다.
일단 가요. 이거로 이렇게 막을 수밖에 없네 현재로서는. 그 다음에 요거 별인공 내고요.
태양빛은 검이요
일단 뭐 힐링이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 이거. 히드라 필요 없고. 자, 일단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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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아, 젠장.
별자리가 내게 조아린다.
우. 오브 슈밤. 도타 왕천자리.
관중은 언제나 화양이지.
자, 일단은 황천자리, 아, 천벌자리가 일단 십구 퍼센트 갑니다. 네가 일지 조거 없으면 바로 끝난다 야. 기절 괜찮아. 그 다음에 황천자리 하나 더 가고요. 황천자리 하나 더 가고요. 우후! 킬가! 얍스! 아, 어, 오. 케넨 아리대교. 초반을 잘 막아봅시다. 핸드가 너무 좋은데 이거는.
초반에 나오고 후반에 나가고 완벽하다. 일 턴. 음, 넘어가고요. 이 턴 또 우리가 우리 위주로 갑시다.
하늘을 빚어내고 땅을 만들어내리.
그래 가고. 어, 상대방 아무것도 못해.
이제 곧
개꿀. 음, 아주 좋아요. 하나 먹어치우고 갑니다. 이히, 드로우 하나. 자, 여기서는 쉬바나로. 아, 쉬바나 가면 좀 mana가 안 맞는데. 가자. 쉬바나로 가고
용의 피와 데마시아의 심장, 당신의 분노를 해방시켜라.
다음 턴부터 뭐 딴 거 하면 되죠 뭐. 맞죠? 요렇게 해가지고.
정신 바짝 차려.
아이고, 상대방 약하구나.
나무까지 조심해. 내가 처리할게.
음흠. 자, 펌핑 한번 걸어주고요. 요분이 좀 많이 크십니다. <laughs> 지금 당장은 케넨을 뭘 못해요. 오. 아, 이런. 한 번 더 쓰면 된다. 다음 턴에. 세상에 마상에. 그걸 예상 못했네. 상대방이 한 번 더 플레이를 예상 못했네요, 우리가.
분노는 많을수록 좋지.
어이구야. 그렇죠. 먼저 기저 쓰고. 자, 우리 하나 더 들어오. 좋아.
바람과 천둥.
온다고? 왜? 왜 오는 거지, 상대방? 캔에 뭐 두 개 다 먹히려고 오는 건가? 음. 하나 잡는 거에 만족합시다.
진정한 힘을 보아라.
진정한 힘을 보아라. 엇?
미안, 미안해.
버프가 없었으니 넘어갑시다.
우린 용의 화염에서 태어났다.
아, 케넨 다시 잡으면서 갑시다. 음흠. 사실 요걸로 쓰면 또 나오거든요. 음흠. 맹렬한 타격이 나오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요, 이제.
맡겨봤지.
먼저 상대방이 무조건 먼저 써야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요렇게 요렇게 여기까지는 맞아요. 상대방 하나 더 쓸 거야. 음, 그럼 다시 한 번 더 요렇게 요렇게 한 번 더. 케넨은 못 참지. 아하, 같이 가시겠다. 어, 상대방 엄청나구만요. 음.
지켜줘.
넘어가고요. 일 대일 하나 더 떴고요.
다 왔으면 출발할까?
야, 상대방 케넨 진짜 끔찍하게도 나온다. 일단은 좋아요. 와우. 저걸 잡았어야 되는 타이밍이었네. 몇 개야 이제. 다음 턴 케넨 무조건 레벨업이네. 힘줄 수 없지. 음. 뭐 요걸 요렇게. 아, 이거 뭐 할, 할 필요도 없다. 그냥 먹히고 갑시다.
하야!
아이야. 뭐 케넨 레벨업을 축하드립니다. 태워주시겠다고? 오케이.
미안, 미안해.
이제는 약간 후반으로 가서 우리가 뭔가 좀 해줘야 되는데. 아우, 좋네.
빛은 하늘이 내린 선물이지.
다시 한번 더 천천히 갑시다. 케넨 레벨업.
자연스럽게 와줘야
음. 어. 상대방 정말 자연스럽게 저런 식으로 갈 모양이네요. 일단 뛰어갑니다.
내가 처리할게.
음흠. 일, 이까지 완벽하고요. 뭐 케넨 내도 좋고 안 내도 좋고.
와라, 영광의 야수들이여!
이 정도까지?
난 킹콩의 비밀을 알고 연구돼. 폭풍 강타!
저걸 쓴다는 말은 이걸 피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말이겠죠? 뭐로 피하나 봅시다. 음... 아하. 뭐 일단 저기서 지금 다 뽑아놓으면 돼요, 사실. 다른 건 필요 없고. 뽑아놓기만 하면 됩니다.
만물에 존재하는 균형.
요렇게 하고. 하이야. 어, 저걸 안 치네, 상대방? 저 deck이 이지 deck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좀 느긋하게 가도 상관없습니다. 넘어가고. 산양 좋구요. 어우. 갑니다. 아우렐리온솔. 호신성아 천번짜리 갑시다.
네가 좋아하는 별, 내가 만들었지.
다음 턴에 뭐 앞도로 다 끝내면 되지 뭐.
허허, 표식 끝인가요?
주먹이 아닌 영혼으로 싸우죠.
우리 레벨업인데 이제? 아우솔 레벨업이 눈앞에 보입니다. 요. 아, 상대방
바람과 천로.
잡고 싶어하는 의지가 굉장히 강하네요. <laughs> 벗기더라도 뭐 기절이 안 되기 때문에 설령 기절이 들어간다 해도 이걸 잡을 수가 없어, 상대방은.
하네.
아유, 아우설 엔딩 나오겠네요. 음흠, 음흠. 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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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쥐. 확실히 케넨 deck이 많이 약해진 게 약해졌네요. 이번에.